살아보니 젊을 때는 몰랐던, 나이 들어서야 알게 되는 두려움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늙어보니 무서운 다섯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째, 건강 잃는 것. 돈도 명예도 소용없습니다. 몸이 아프면 하고 싶은 것도 먹고 싶은 것도 다 의미가 없어집니다. 둘째, 외로움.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고 가족조차 바쁘게 살아가다 보면 홀로 남겨지는 외로움이 가장 크게 다가옵니다. 셋째, 경제적 불안. 젊을 땐 벌 수 있지만 늙어서는 지출만 남습니다. 연금이 부족하거나 예기치 못한 지출이 생기면 두려움이 커집니다. 넷째, 의지할 곳 없는 삶. 몸은 약해지는데 의지할 가족이나 친구가 없으면 삶이 무겁게 느껴집니다. 다섯째, 후회. 그때 좀 더 사랑할 걸, 더 건강 챙길 걸. 늦게 깨닫는 후회가 가장 무섭습니다. 마무리. 늙어보니 무서운 다섯 가지. 건강, 외로움, 경제, 의지할 곳, 그리고 후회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을 더 소중히 살아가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